여기 봐봐, 창문이 엄청 커.
좋아. 좋아요.
이 집보다 크다. 나왔다. 뭐야 이거 누가 이랬어 이거.
나.
어? 피자는 괜찮으면 되나?
안녕하세요. 쭈니의 주말 TV의 유준입니다.
이제 크러스트네?
트레이더스에 들어왔어요. 뭐 먹을 거예요? 좋아해요. 좀 이따 밥 먹을 때 만나요. 안녕. 스파게티랑 불고기 피자랑 치즈 크러스트 피자랑 쌀국수랑 그다음 환타.
오, 스프에다
밥을 다 먹었어요. 이제 갈 거예요. 가자.
<laughs> 어디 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캠핑 페어를 갈 거예요. 에어 텐트네. 우리랑 똑같네.
들어가도 돼요?
들어가 보자. 여기 봐봐, 창문이 엄청 커.
아빠 이거 매트가 거의 비슷해. 왜 지퍼가 푸디?
이건 똑같네. 이거 똑같네 우리랑. 그지? 응. 유준아, 얘는 집 같다, 집. 여기 뭐야?
방보다 커 아빠.
여기는 아, 우리 집보다 크다.
안방보다 커 아빠. 아빠 우리 이 텐트로 바꿀까?
텐트로 바꿔?
근데 너무 막 커.
응?
데크가 작으면 걱정을.
어. 데크가 작으면 걱정이야?
어?
아, 그렇긴 하지. 우레탄 창이 엄청 커.
어?
천장도 더 높아.
아, 천장이 높네 진짜.
천장도 더 높아.
어.
근데 여기가 잘 때 보이니까.
아, 그리고 어차피 여기 이제 숲에서 자면 안 보이지. 사람이 없지. 유준이 여기서 혼자 자면 되겠다. 어때? 너무 편해? 응?
좋아.
좋아?
좋아요.
어때요?
자꾸 누워요.
자꾸 누워요? 서준아, 이거 샀어.
이거는 타올인데 캠핑 전용 타올이고 이거 뭐 이거 그 어떤 타올이었지?
응. 네.
<laughs> 이거 포켓 타올이에요.
포켓 타월. 포켓 타월 샀어요?
네.
색깔은 뭐 샀어요?
초록이랑 파랑이랑 주황.
응.
주황은 엄마 거.
아니, 저 주황이야.
유준이는 뭐 할 거야? 엄마는?
엄마 파랑.
엄마 이 색할게. 서준이 파랑하자.
초록색 할 거야? 그래, 아빠 거 줄게. 아빠 쓰던 거 줄게.
여기다 넣어줘.
소세지랑 사진 찍을 거야? 안녕. 안녕. 위. 됐다. 가자. 뭐야 이거 누가 이랬어 이거.
나.
어? 유준이 왜 그랬어?
내가 들고 있는 거 내 손.
이거는 캠핑카 같지 않아? 캠핑카?
당연히 캠핑카야.
어? 쭉 자리잖아. 신발 벗고 들어가서 잘 찍어줘.
응. 이렇게 있어요. 양침대, 화장실.
여기는 집이다, 집. 그지?
집?
거의 집 같다.
응.
계단도 있고.
여기가 2층이네, 2층.
와.
와, 이쁘다. 저 앞에다가 차랑 연결해서 차가 끌고 가는 애야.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저기. 내가 원했던 카니발.
이거는 스타리아. 여기 앞에 운전하는 데도 있고.
운전 이거 어떻게 해?
의자 돌려서 해야지.
아, 내가 제일 좋아. 아, 제일은 아니지.
제일 좋아해?
제일은 아니지만 2등으로 카니발.
네, 카니발 많지? 카니발. 아, 전자레인지네. 전자레인지도 있고 TV도 있고.
열어?
일단 가볼까? 가봐.
응. 얘도 우드덱 크고.
똑같지 않아?
아빠 얘 뭐야?
이거? 이거 수도.
그래, 얘는?
아, 냉장고네.
냉장고? 아빠 얘도, 아빠도 들어와.
이거 진짜 좋아 보인다.
아빠 얘도 와봐.
와, 요즘에 가스레인지도 있어.
아빠 이거 거실이야.
거실도 있고.
빼는지 알아 난.
되게 좋다.
될까? 그 아빠 여기 안에 뭐?
냉장고도 있네. 핸들을 잡고. 오, 멋있다. 무슨 차인지 알아, 유준아, 이거?
BOLBO. 인기가 많나?
어? 인기가 많다, 진짜. 그지? 뭐 소리가 나, 나름. 중국의 악기를 표현한 건가? 이런 거 특이하네.
이런 게
어때?
화면이 작아.
얘는 여기 앞에 조그만 화면도 있다.
카니발은 이게 엄청 커. 여기랑 화면이 이렇게.
오, 돌아가네? 화면이?
우와. 봐봐. 화면이 돌아가.
와, 유준이 탈 수 있겠어? 되게 높은데?
응. 네, 이거 봐.
감사합니다. 우와, 그거 밟고 가면 되겠다. 진짜 크지?
이 화면이 되게 커.
화면이 엄청 크네.
이쪽도 있고 이쪽도.
한번 돌려보세요. 그렇지.
자.
나왔다. 꽝!
와. <laughs>
<laughs> 응.
재밌었어, 그래도.
감사합니다. 유준아, 뭐가 제일 재밌었어?
나 카니발.
카니발이 제일 재밌었어?
응. 이제 왔어요, 집에. <laughs> 끝.